바다가 히든싱어 의 섭외가 안와 기다렸다며 지인들의 반응을 언급했다. 십이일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오에선 에스 이 에스 출신의 가수 바다가 출연했다. 이날 바다는 정말 최애 방송이다. 섭외 연락을 기다렸는데 이렇게 연락이 안 온 방송은 처음이다. 며 출연에 고대했음을 털어놨다. 이어 바다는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보이며 여름특집이 라고 외쳤고 전현무와 이 메가쿨롬로 활약하겠다고 말해 전현무를 당황시켰다. 이에 바다는 이 방송 너무 나오고 싶어서 흥분해서 그렇다. 너무 좋고 즐겁다. 고 말했다. 이어 히든싱어 출연에 대한 지인들의 반응에 대해 축하 많이 받았고 상 받은 줄 알았다. 고 말했다. 이어 주변에서 히든싱어에 안 나가냐고 묻기도 했다. 안 나가면 왠지 최고의 가수가 아닌 것 같고 명단에 저 혼자만 없는 것 같고 그렇더라. 고 털어놨다. 김진아 기. 다 사진 히든싱어 캡처 copyright 티브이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